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계정은 제가 현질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완전 세핑 계정, 세핑 계정. 스마트컴. 자, 2017 하계 스포츠 대회 스킨 나온 거 다 뽑겠습니다. 일단 목록이 뭐 리퍼도 있고 맥크리도 있고 메르시, 위도우메이커에다가 한조, 뭐 하이라이트 이런 거 뭐 여러 개 많거든요. 특별히 근데 제가 루시오 풀세트를 맞추기 위해서 무려 20만원이나 준비해서 왔습니다. 이거 루시오 다 뽑을 거예요. 이거 남은 것도 크레딧으로 루시오 다 살 거예요, 오늘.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리품 상자 갑시다, 여러분들. 첫 번째. 자, 200개. 이 상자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는 100개 준비하면서 사는 척을 했지만 이제 사는 척을 안 해도 돼요. 왜냐? 200개면은 뽑고 싶은 거 다 나올 수밖에 없어. 자, 첫 번째 흰 파파 흰. 처음부터 좀 느낌이 한조가 나왔어요. 한조가 느낌이 좀 좋지 않습니다. 어허. 두 번째. 야, 잠깐만. 금이군요. 금이군요. 네, 고맙습니다. 후. 자, 두 번째. 어차피 10개. 평균 값으로 10개 한 개가 전설이 뜨기 때문에. 아이고, 벌써 또 떠주셨습니다. 우리 또 바로 해상구조대 맥크리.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누누이 말씀드렸던 초심자의 행운 보셨습니까? 레벨 36에 처음 하는 현질 20만원이니까 이 아이디가 큰 손인 걸 알고 바로 블리자드 형님들께서 준비해놨습니다. 전설 살 때부터 난계정이에요, 이거는. 와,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괜찮은데?
괜찮네, 좋죠. 일단 벌써 우리 또 하계스포츠 대회 전리품 상자 하나 또 나왔고, 바로 형님들 오셨습니다. 오케이. 전설 한번 주면은 흰인파인 나와도 돼.
어째서 저항하는 거지?
자, 또 갑시다. 야, 3개 만에 전설 또 떴고, 다음 전설 흰인파인. 역시 흰인파인은 과학 오리사. 제가 맨날 상자 깔 때마다 오리사가 정말 많이 나왔는데, 와, 또 전설! 와, 루시오 바로 터줍니다, 여러분들. 공격수! 오늘 제 목표가 여러분들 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루시오 스킨 다 뽑습니다. 말 안 돼요, 오늘. 10개, 2개 뽑혔어요, 벌써. 일단 나머지는 돈을 일단 셀레상만 뽑으면 일단 하계스포츠에서 나오는 건 다 뽑는 거고, 진짜 초심자의 행운 이거 있습니다. 진짜 메이플 스토리, 뭐 다른 게임에서도 다 적용되는 법칙이에요. 자, 뭐든지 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망하면은 현질할 맛이 안 납니다, 여러분들.
황금무기요. 황금무기도 그렇죠. 정크랫 포환 던지기. 잠깐 타임. 자, 10개째, 10개의 전설 2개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같이 까면서 전설 해주셔서 여러분들 되거든요. 아, 이거 채팅 제가 또 하나 띄우겠습니다. 오랜만에 채팅창을 띄워야겠구만. 야, 저 채팅 진짜 오랜만에 띄우는데 여러분들 매너 채팅 또 부탁드리고. 흰흰파흰. 와, 우리 리퍼가 또 으쓱으쓱. 와, 정말 대단해. 아, 진짜 리퍼 오랜만에 보네요. 자, 바스티온, 우리 퓨스온도 한번 나와주고. 레바란즈 왜 미워하냐고? 저 오늘 그 챌린저스 교육 다녀오면서 오리사 티셔츠 받았거든요. 조금 이따 입고 인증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트레이서 메달. 오케이, 트레이서도 메달 하나. 윈선 배구 스프레이. 근데 다른 티셔츠도 있더라고요. 다른 티셔츠 있는데 사고 싶었어, 개인적으로. 솔저 좀 멋있다. 솔저. 우리 한조도 메달 얻어줬고요. 오, 겐지 용검. 토르비욘 초고일 용광로. 야, 전설 정크랫 3,000원짜리 크리켓 득템 나이스. 아, 우리 정크랫. 여러분들 이번에 또 아십니까? 우리 테스트 서버 패치노트로 정크랫이 이제 더블 마인 사용할 수 있게 됐죠, 여러분들. 어우, 우리 3,000원짜리 바로 그냥 또 얻어버렸고요. 제나타 또 우리 또 너무 기뻐하고 있죠, 이거? 자, 지금 19개에서 3개, 19개에서 3개. 좋습니다. 아니, 뭐야! 우와, 뭔데? 잠깐만, 육상경기 이거 2연속 전설? 묘용? 여러분들 진짜 이건 제가 증명이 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진짜 초심자의 행운 인정? 자, 일단 목록 못 떴죠? 일단 맥크리 3,000원, 정크랫 3,000원, 그 다음에 트레이서 육상경기, 루시우 뜬 선수라 루시우 1,000원짜리. 오케이. 아, 야, 까도 까도 또 끝이야. 180개나 나왔어. 아, 너무 행복하고요, 벌써부터. 이거 모두 다 프로필 사진이 오리사임에 이런 행운을 얻은 겁니다. 공격수, 공격수. 아니, 또 전설 미쳤다. 자리야까지 다 얻어버려. 현재 목록 자리야 챔피언, 루시오, 아, 루시오 공격수죠, 공격수. 와, 오져버렸습니다, 진짜.
자리아까지. 설마 또? 아, 이거 연속으로는 좀. 아, 오리사. 이 오리사님이 나오신 몸풀기. 지금까지 상자깡은 몸풀기였다. 지금부터 진정한 전설 파티 시작합니다.
전설 모두 모두 떠라 뿅.
전설 모두 모두 떠라 뿅. 와, 우리 스탈라임이 또 마법을 줬습니다. 저번에 스탈라임이 마법 걸어주시면 경쟁을 다 이겼거든요. 저 돈의 마법이라고 새롭게 저것도 제가 초심자의 행운 이후로 발견한 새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발견해주신 마법입니다. 우리 먼지 퍼먹어. 좋아, 먼지까지 마구마구 먹어버리자. 전설 스킨도 먹고 먼지도 좀 먹어주고. 아, 먼지 좀 맛있죠.
아픈 만큼 성숙한.
자, 아나 영국 플레이어 아이콘. 자, 전설 슬 안 떠도 돼요. 이거는 지금 전설 현재 5개 나왔죠. 10개 하나라고 따지면은 전설 지금 하기스포츠 대회 전용품 상자 150개까지는 전설이 하나도 안 떠도 될 확률이지만, 전 지금 초심자의 행운 버프를 마구마구 받고 있기 때문에 20개 안에 또 전설이 2개 정도 더 뜰 겁니다. 슬램덩크 하이라이트까지 먹어버렸고요. 솜브라 감정표현 나이스. 루시우 아우지치바.
어찌 익숙한 얼굴인데.
자, 맥크리 음성대사도 하나 얻어줬고요. 이번 계정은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루시우 킹왕에게는 항상 루시우의 힘이 쏟아 넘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루시우 무조건 다 나옵니다. 오늘 170개. 일단 루시우는 다 모아야 돼. 무조건적으로 오늘 루시우 나온 거 보면서 행복회로 한번 돌려봅니다. 뿅! 어? 야, 말이 C가 된다고 150개까지 설마 전설이 하나도 안 나오진 않겠지?
형체는 덧없고 영혼은 끝이.
내 생각은 다른데요.
아, 시메트라님 생각은 좀 다르시다고 합니다. 좋아. 하다. 전설. 아, 야, 뭔가 좀 쫄리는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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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케이. 대사 하나 또 먹어주고. 설마, 15개 또 깔 동안 전설이 하나도 안 나오겠어? 버프 끝났나? 내가 볼 때 버프 50개까지였어. 리본 체조 획득. 분위기 싸해지자마자 갑자기 분위기 따스해지고요. 전설 사이버고스 6개. 사이버고스 자리야 획득 6개.
자, 맥크리도 아메리칸 스킨 하나 또 나와줬고요.
아, 정크랫 생긴다. 언제 들어도 뭔가 대사가 귀여워지는 거, 귀여운 것 같아.
턱으로 스페이스바 누르면 나올 때, 제가 저번에 턱으로 해봤거든요. 안 나옵니다. 그건 순전히 운이에요.
주먹 한 방이면
주먹 한 방이면 된다고.
루시우 킹왕답게 루시우 올 전설 가자 뿅.
루시오 전설 가자. 루시오 전설 다 뽑아야 돼 오늘. 여러분들 제 턱 아시죠? 이렇게 이것도 저도 좀 행운이 턱인데, 행운이 턱으로 뽑아도 진짜 전설 전리품 사전에 좀 랜덤이에요. 그거 얻어 걸린 거야. 이거 손으로 이렇게 뽑았을 때 딱 이제 전설이 나옵니다. 이때. 네. 정크랫 또 금메달 먹어주고 있고요. 자, 현재 지금 이제 깠네. 와, 전설 또 나와버려. 님? <laughs> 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아, 우리 또 오리사가, 아, 오늘 오리사 독택을 좀 많이 보네. 오늘 티셔츠도 오리사 <laughs> 티셔츠 받아버리고. 짜파게티 오리사. 자, 오리사 스킨도 그냥 쳐줍시다. 오리사 탄소섬유. 겐지도 탄소섬유, 같은 탄소섬유인데 좀 느낌이 달라. 얘는 뭐라 하지? 좀 탄소섬유 같지가 않아. 색칠 공부 같은 느낌? 내 바란조야 그만 나와라. 아니, 전설 연속 2번. 아, 크레딧. 이거 나중에 루시우 거 다 사라고 크레딧까지 나와버렸고요.
멋진 승부를
고맙습니다. 우리 전설 연속 2번. 와, 이거 진짜 아이디 운 미쳤다. 이 음성 대사도 획득을 했고요. 아, 루시우 하이라이트. 아가 아니라 감정표현. 낚시 오졌다. 무릎치기. 요시. 흰흰 화흰. 아, 우리 오리사 친구 또 나왔죠? 에픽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도 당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리사님 나오지 마세요. 훈장 받고 싶나. 오, 좋아. 나와줄 때가 됐는데. 아, 영웅. 와, 루시우 바이시클 킥. 와, 전설. 아, 크레딧이네. 자, 크레딧 연속 2번. 500 크레딧 한 번 더. 총 9개. 야, 이거 진짜 전설 확률 왜 이러냐. 미쳤다, 미쳤다. 전설 진짜 잘 나온다, 이 아이디. 내 아이디 때 이렇게 좀 나와주지. 이것도 본캐 때는 이렇게 안 나오고, 우리 또 이렇게 루시우 계정일 때는 많이 나와주고.
아가들아, 얌전히 보라.
와, 또 나와버리네 이거를. 메이 스킨. 아, 전설 안 나오다가 나올 때 됐었는데 루시우 스킨까지 줘버리면 어떡합니까? 우리 카플란 형님, 우리 셀레상 이렇게 줘버리시면은, 아, 다음에 루시우 킹 할 때 이거 진짜 이거 꼭 끼고 하겠습니다. 아, 카플란 형님 고맙습니다.
자네 나한테
디바 파티타임, 파티타임까지 하나 얻어주고, 토템. 와, 전설 미쳤다. 메르시. 와, 메르시 거. 와, 우리 루시우 셀레상 나왔고, 메르시, 이거 스킨 이름 뭐야? 승리 여신. 승리 여신. 와, 진짜 이거 다 나와버립니다. 오늘 진짜 이거 다 뽑겠다. 진짜 초심자의 행운이 이 계정에는 지금 이거 들어와 있어, 여러분들. 항상 초심자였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와! 와! 말이 안 돼, 진짜! 와! 사이버 스페이스 전설 2개. 우리 죽음 있고 우리 웃음 있고까지.
뭘 넋을 놓고 보고 있?
자, 처음부터 이제 또 시작한 척 가겠습니다. 아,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와, 오자마자 전설 떠버리기. 툴로. 솜브라. 자, 솜브라. 툴룸 스킨. 와, 야, 이거, 이 정도 다 뜬 거 아닙니까? 다 뜬 거? 이거 솜브라 스킨도 되게 이쁘죠, 지금? 중복도 한번 뜬 적 없고. 좋아, 좋아. 이제 다시 시작한 척 해야겠다. 와우, 대박. 아, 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아, 졸려. 아, 전열분 사냐 좀 여러분 까겠습니다. 오늘, 10만원 준비해왔고요. 오늘 전설 좀 많이 뜨기를 기대하면서 전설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 좀 시작이 안 좋은데, 솜브라.
잘 좀 따라와봐.
벌써 99개. 아, 안 돼. 벌써 99개야. 자, 하나 까주고, 새로운 마음으로, 그렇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전에 깠던 건 다 잃어버리고. 와, 전설 또 떠버리기. 우리 소울저, 우리 음료수, 우리 음료수맨, 빅 음료수맨, 우리 바베큐 달인까지. 솔저 76 바베큐 달인 게이드.
정말 그럴 생각이었어?
진짜 말 안 된다. 와, 와, 전설 또. 와, 위도우 메이커까지. 코트 다지르. 와, 야, 다 뜬다, 다 떠, 진짜. 이 와중에 우리 바나나까지. 와우. 위도우 신스키까지. 자, 이제 리퍼만 뽑으면 이제 파괴전설 다 뽑은 거 아닙니까? 자, 이번에 전설 또 설마 리퍼? 아, 우리 뚝딱이. 우리 또 폭주족 뚝딱이가, 이거 자, 우리 폭주족 뚝딱이 획득. 자, 폭주족 뚝딱이. 우리 커여운 뚝딱이와 한번 또 획득했습니다.
중복이 안 나오게 패치가 됐다고요? 아닌데 나 저번에 깔 때 중복 많이 나왔는데? 아, 오리사. 맞아, 오리사 나온 이후에도 그래. 빈정거리기 묘들. 자, 일단 오리사는 꼴도 보기 싫고요. 넘기고. 아, 우리 또 꼴도 보기 싫은 이후에는 전설 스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단거리 선수 트레이서 케이드. 역시 고진감래다.
전설이 안 나오기 시작하는 그 순간. 저 전설 나와도 될까요?
전설 나와도 탭이다. 모두가 기대하던 그때 전설 나와버렸습니다. 자, 남은 이제 70개 전설. 그렇죠! 바로 따버리고 맥구리 도박사. 끼기기기기. 그대로 멈춰라. 안아드릴까요? 안아드릴까요? 한 다음에 옆에다가 대사 에피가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류 빈정거리기 묘돌까지 해주면은 완전 완벽한 트롤 오리사 3위일체 완성. 아, 근데 중복 200원. 야, 이게 좀 루시우 일단 이거 뽑았으니까 이제 딴 거 줘도 돼. 이제 리퍼만 나오자. 리퍼만 우리 나오긴 나왔는데 일단 나온 거는 들어가 놓고 라이징 어퍼컷, 라이징 어퍼컷. 짜잔. 절대라는 건 없구요. 나왔습니다. 리퍼 전설. 그렇죠. 리퍼 전설 바이커 다 뽑았어요. 여러분들 다 뽑은 거 맞나? 와, 이거를 리퍼야 너가 나오기를 진짜 기대했단다. 이것도 설마 전설? 아, 마지막은 그래도 깔끔하게 오리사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오늘 스킨 미쳤습니다. 맥크리, 루시오 공격수, 정크랫, 트레이서 육상경기 자리야 챔피언, 사이보그스, 탄소섬유 500, 500, 셀레상, 승리여신, 툴룸, 바베큐 다리, 위도우 신스킨, 그 다음에 뚝딱이랑 역도산 500크레딧, 블러드라트 리퍼 바이커 500크레딧. 자, 이제 남은 크레딧 쓰러 갑시다.